오늘은 신명기 십구 장 말씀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라는 그 정체성 놓치지 아니하고 세상 방법처럼 살아가지 아니하고 세상의 가치관, 세상의 논리, 세상의 먹을 것, 입을 것 그거 구하며 사는 자들이 아니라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그 정체성으로 하나님 나라 기업을 받아 누리는 자라는 것, 그것 알고 우리가 먼저 이 땅에서 구할 것은 바로 하나님의 나라와 의, 그것 바라고 구하는 그 삶 살아가는 그런 우리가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날마다 말씀과 예배를 통하여 성령 하나님의 충만함을 누리고 십자가 예수 그리스도 앞에 날마다 엎드리며 또 하나님의 긍휼을 날마다 구하며 엎드릴 줄 아는 그런 우리 모두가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오늘 신명기 십구 장 일 절 말씀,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 여러 민족을 멸절하시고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 땅을 네게 주심으로 네가 그것을 받고 그들의 성읍과 가옥을 거주할 때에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기업으로 주신 땅 가운데에서 세 성읍을 너를 위하여 구별하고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기업으로 주시는 땅 전체를 세 구역으로 나누어 길을 닦고 모든 살인자를 그 성읍으로 도피하게 하라. 살인자가 그리로 도피하여 살만한 경우는 이러하니 곧 누구든지 본래 원한이 없이 부지 중에 그의 이웃을 죽인 일, 가령 사람이 그 이웃과 함께 벌목하러 산림에 들어가서 손에 도끼를 들고 벌목하려고 찍은 때에 어, 도끼가 자루에서 빠져 그의 이웃을 맞춰 그를 죽게 함과 같은 것이라. 이런 사람은 그 성읍 중 하나로 도피하여 생명을 보존할 것이니라. 그 사람이 그에게 본래 원한이 없으니 죽이기에 합당하지 아니하나 두렵건대 그 피를 보복하는 자의 마음이 복수심에 불타서 살인자를 뒤쫓는데 그 가는 길이 멀면 그를 따라 잡아 죽일까 하노라. 그러므로 내가 네게 명령하기를 세 성읍을 너를 위하여 구별하라 하노라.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 조상들에게 명령하신 대로 네 지경을 넓혀 네 조상들에게 주리라고 말씀하신 땅에 땅을 다 네게 주실 때 또 너희가 오늘 내가 너희에게 명하는 이 모든 명령을 지켜 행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고 항상 그의 길로 행할 때에는 이 셋 외에 세 성읍을 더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기업으로 주시는 땅에서 무죄한 피를 흘리지 말라. 이같이 하면 그의 피가 네게로 돌아가지 아니하리라. 그러나 만일 어떤 사람이 그의 이웃을 미워하여 엎드려 그를 기다리다가 일어나 상처를 입혀 죽게 하고 이 한 성읍으로 도피하면 그 본성읍 장로들이 사람을 보내어 그를 거기서 잡아다가 보복자의 손에 넘겨 죽이게 할 것이라. 네 눈이 그를 긍휼히 여기지 말고 무죄한 피를 흘린 죄를 이스라엘에서 제하라. 그리하면 네게 복이 있으리라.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면 그 가나안 땅을 삼 등분하고 그 삼 등분한 곳에 각각 도피성을 만들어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도피성의 용도는 부지 중에 살인을 행한 자들이 피하여 생명을 얻는 곳. 그래서 가면 그 길을 잘 닦아가지고 도피성으로 최대한 빨리 피할 수 있도록, 그래서 혹시나 그 길이 닦여져 있지 않아서 도피성으로 늦게 피하여 그 보복하는 자들이 따라와 그가 죽지 않도록, 그래서 가장 가까운 곳, 가장 피하기 좋은 곳을 정하여 그곳에 도피성을 만들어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도피성에 피하여 살 수 있는 자는 바로 부지 중에 살인을 행한 자. 그래서 오늘 예를 들어 놨죠. 나무를 하러 갔다가 그 도끼질을 하다가 그 도끼가 빠져나가 사람을 맞춰서 죽게 하는 경우, 그 사람을 죽이게 하려고 한 것이 아니었죠. 실수로 부지 중에 죽게 한 것이죠. 그래서 그런 자들이 그 도피성에 피하여 생명을 얻게 하라라는 그 말씀을 하시고 계십니다. 살인자. 살인자가 누가 바로 살인자일까요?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 보면 요한 일서 삼 장 십오 절 말씀, 그 형제를 미워하는 자마다 살인하는 자니 살인하는 자마다 영생이 그 속에 거하지 아니하는 것을 너희가 아는 바라. 형제를 미워하는 것, 그것이 바로 살인자이죠. 이 세상 모든 사람들 가운데에 어, 한 사람이라도 미워하는 마음을 품지 않은 사람이 있을까요? 아마 제 생각에는 이 세상에 단 한 사람도 없을 것입니다. 우리 모두는 마음속에 미워하는 사람 한 사람을 다 품고 살고 가고 있죠. 저 또한, 저 또한 제 마음 가운데에는 용서할 수 없는 미워하는 사람이 존재하고 있습니다. 참 어렵고 힘든 일이죠. 내가 바로 살인자라는 것을 깨달아 알기를 원합니다. 우리 모두가 바로 하나님 앞에 형제를 미워하는 살인자라는 것, 그것 깨달아 알기를 원합니다. 내가 그 형제를 다시는 미워하지 않겠다고 마음을 먹으면 그 형제를 미워하지 아니할 수 있을까요? 어, 저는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것이 바로 오늘 어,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거죠. 부지 중에, 부지 중에 살인한 자라는 의미죠. 우리는 육의 몸을 품고 있는 자로서 우리는 형제를 미워하며 또한 세상에 먹을 것 입을 것 구하며 살아갈 수밖에 없는 존재라는 것이죠. 우리가 살인할 수밖에 없는 존재, 그런 존재라는 것을 깨달아 알라는 것이 바로 이, 이 율법의 말씀인 것입니다. 율법의 말씀을 통해서는 우리가 죄인이라는 것, 우리가 살인자라는 것을 깨우쳐 주시는 것이 바로 율법의 말씀인 것입니다. 세상 모든 사람들은 두 종류의 죄인밖에 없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기가 살인자임을 깨달아 아는 죄인과 자기가 스스로 살인자가 아니라 여기는 죄인, 이 두 죄인밖에 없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누가복음 십팔 장 구 절 말씀, 또 자기를 의롭다고 믿고 다른 사람을 멸시하는 자에게 이 비유로 말씀하시되 두 사람이 기도하러 성전에 올라가니 하나는 바리새인이요 하나는 세리라. 바리새인은 서서 따로 기도하여 이르되 하나님이여 나는 다른 사람들 곧 토색 불의 간음하는 자들과 같지 아니하고 이 세리와도 같지 아니함을 감사하나이다. 나는 일회에 두 번씩 금식하고 또 소득의 십일조를 드리나이다 하고, 세리는 멀리 서서 감히 눈을 들어 하늘을 쳐다보지 못하고 다만 가슴을 치며 이르되 하나님이여 불쌍히 여기소서 나는 죄인으로소이다 하였느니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는 저 바리새인이 아니고 이 사람이 의롭다 하심을 받고 그의 집으로 내려갔느니라. 무릇 자기를 높이는 자는 낮아지고 자기를 낮추는 자는 높아지리라 하시니라. 예수님께서 바리새인과 이 세리의 비유를 통해서 주시는 말씀, 바로 바리새인은 하나님의 법을 지키며 또 정한 예배를 드리며 십일조를 하는 자, 그래서 스스로 의롭다 여기는 자였죠. 자기는 죄인이다, 자기는 살인자가 아니다라고 하는 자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그를 택하신 것이 아니라 바로 세리, 내가 바로 죄인임을 깨닫고 하나님 앞에 엎드리는 자, 내가 바로 살인자임을 깨달아 아는 그, 그를 하나님께서는 구원받았다, 그가 의롭다 칭해 주시고 그의 집으로 돌아갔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내가 살인자임을 깨닫지 못하면 결단코 구원을 얻을 수 없습니다. 내가 살인자임을, 내가 부지중에 살인할 수밖에 없는 존재라인 것 깨닫고 우리가 도피성으로 달려가 피하는 자, 그가 바로 생명을 얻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그 도피성은 바로 우리의 십자가 예수 그리스도이신 것입니다. 우리가 죄인임을 깨닫고 주님 앞에 그 십자가 은혜 앞에 엎드릴 때에 그것이 바로 우리의 구원이 되어지는 것입니다. 또한 오늘 말씀 가운데에 도피성을 만들 때에 새 성읍, 새 삼등분을 하고 그 도피성으로 갈 수 있도록 길을 닦아라 라고 말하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길을 닦아서 그 자기가 죄인임을 깨닫고 그곳으로 피하여 도망하고 도망할 때에 그 길이 좁거나 길이 옳지 않아서 그가 피하다가 오히려 죽을까 하노라. 어, 이것이 바로 선교의 사명이다라는 의미도 되어진다 할 수 있겠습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 그 도피성으로 피하여 생명을 얻은 자들이라면 우리 또한 열방에 나아가서 그 도피성의 사명 감당하는 자들이 되어져야 될 것입니다. 교회가 없는 곳에 가서 교회를 개척하여 자기가 죄인임을 깨달아 아는 자들이 그리로 피하여 주님께로 피하여 생명을 얻게 하는 일, 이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책무, 바로 선교 사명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우리 주위 가운데에 하나님을 알지 못하고 도피성을 깨닫지 못하여 세상 가운데 방황하는 자들, 특별히 우리 자녀들, 또 우리 가족과 이웃과 열방에 이 도피성 되시는 주님, 나를 구원하신 이 주님, 이 도피성, 우리 또한 열방에 나아가 도피성의 역할, 그들이 피하여 하나님께로, 주님께로 피하여 생명 얻게 하는 그 선교 사명, 그 책무 감당하는 그런 우리 모두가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십사 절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주어 차지하게 하신 땅 곧 네 소유가 된 기업의 땅에서 조상이 정한 네 이웃의 경계표를 옮기지 말지니라. 네 이웃의 경계표를 옮기지 말지니라. 아, 이 말씀은 계속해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 가운데 바로 피를 먹지 말라라는 그 말씀과 연결되어지는 말씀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정하신 그 경계표를 넘는 순간, 그 지경을 더 넓히는 순간 누군가에게는 그 지경이 좁아지게 되어지는 것이죠. 이것은 곧 다른 형제의 피를 먹는 행위와 같은 것이 되어지는 것이죠. 우리가 이 경쟁 사회 가운데 내가 더 높아지고 내가 더 많은 것을 차지하게 되어지면 그 상대적으로 누군가는 굶게 되어지는 것이죠. 그것이 바로 경계표를 넘지 마라. 형제의 피를 먹는 자가 되지 말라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죠. 그러나 우리는 세상 가운데 살아가면서 경쟁하며 살아가죠. 우리는 형제의 피를 흘리는 자, 우리가 바로 유출병 걸린 자와 같은 그런 존재라는 것. 우리가 경계표를 옮기지 말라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경계표를 옮기며 형제에게 피를 흘리며 살아갈 수밖에 없는 존재라는 것을 가르치시는 말씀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바로 피 흘리는 자임을 깨닫고 도피성 되시는 주님께로 피하는 자가 되기를 원합니다. 십오 절 사람의 모든 악에 관하여 또한 모든 죄에 관하여는 한 증인으로만 정할 것이 아니요 두 증인의 입으로나 또는 세 증인의 입으로 그 사건을 확정할 것이며 만일 위증하는 자가 있어 어떤 사람이 악을 행하였다고 말하면 그 논쟁하는 상방이 같이 하나님 앞에 나아가 그 당시의 제사장과 재판장 앞에 설 것이요 재판장은 자세히 조사하여 그 증인이 거짓 증거하여 그 형제를 거짓으로 모함한 것이 판명되면 그가 그의 형제에게 행하려고 꾀한 그대로 그에게 행하여 너희 중에서 악을 제하라. 그리하면 그 남은 자들이 듣고 두려워하여 다시는 그런 악을 너희 중에서 행하지 아니하리라. 네 눈이 긍휼히 여기지 말라. 생명에는 생명으로, 눈에는 눈으로, 이에는 이로, 손에는 손으로, 발에는 발로이니라. 사람들의 죄와 그 악에 대하여서는 한 사람의 증인으로 그를 죄인으로 몰 것이 아니라 두 명, 최소 세 명의 그런 증인들을 통해서 그를 죄인으로 정확하게 확인하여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는 우리를 위해서, 나를 위해서 주시는 말씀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만일 우리가 한 명의 정인, 곧 사탄의 정인에 의해서 우리가 정죄함을 받는다면, 우리가 마음으로 살인한 것, 우리가 형제를 미워한 것, 우리가 음행을 품은 것, 그 모든 죄를 인해서 우리가 죽을 수밖에 없는 존재가 되어지는 것이죠. 바로 두세 정인, 그 정인 가운데에는 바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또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의 정인이 되어 주시는 것이죠. 우리가 죄로 인하여 죽을 수밖에 없는 그런 존재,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 그 보혈의 은혜로 우리가 정결함에 또 의롭다 칭하심을 얻게 되어 주시는 바로 예수 그리스도 정인 되신 바로 주님의 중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끊임없이 우리가 죄인임을, 우리가 살인자임을, 우리가 도피성 되신 주님이 아니면 결코 결코 생명을 얻을 수 없는 자이며, 바로 우리의 참 정인 되어 주시는 바로 예수 그리스도 우리 중보자가 아니시면 우리는 결단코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없는 자라는 것, 그것 깨달아 알기를 원합니다. 그러나 완악한 자, 사악한 자들이 우리를 넘어뜨리려고 행했던 그 법에 의해서 그들은 넘어지게 되어질 것입니다. 그들이 오히려 심판당하게 되어질 것입니다. 아, 네 눈이 긍휼히 여기지 말라. 생명에는 생명으로, 눈에는 눈으로, 이에는 이로, 손에는 손으로, 발에는 발로이니라. 만일 우리가 행한 죄악에 의해서 우리가 다른 사람을 판단한다면 그 판단에 의해서 우리 또한 판단받아지는 것입니다. 누군가가 살인하였다 하여서 그를 살인자로 몰아 그를 정죄하게 되어진다면 그 정죄를 통해서 나 또한 살인자임이 밝혀지고 나 또한 정죄함을 받아 죽을 수밖에 없는 존재가 되어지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손에는 손으로, 이에는 이로, 발은 발로 상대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손을 손으로 상대하려 할 때 우리 손을 자르고, 우리가 눈에 눈으로 상대하려 할 때 우리 눈을 뽑고, 또 우리가 발로 발을 상대할 때 우리 발을 자르더라도, 그렇게 하더라도 긍휼 베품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 나라의 백성 되어지는 그런 우리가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마태복음 오 장 삼십팔 절 말씀. 또 눈은 눈으로 이는 이로 갚으라 하였다는 것을 너희가 들었으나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악한 자를 대적하지 말라. 누구든지 네 오른편 뺨을 치거든 왼뺨도 돌려대며 또 너를 고발하여 속옷을 가지고자 하는 자에게 겉옷까지도 가지게 하며 또 누구든지 너로 억지로 오리를 가게 하거든 그 사람과 십리를 동행하고 네게 구하는 자에게 주며 네게 꾸고자 하는 자에게 거절하지 말라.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우리가 구하는 자, 악한 자를 대적하지 아니하고 오른뺨을 칠 때에 왼뺨을 내밀 줄 알며 또 겉옷을 달라 할 때 속옷을 주며 오리를 가자 할 때 십리를 따라 행할 줄 알며 원수를 갚지 말며 악으로 대하지 말라라는 그 말씀, 우리가 바로 죽을 수밖에 없는 죄인이었다는 것, 그 가운데 도피성 주님, 주님을 통하여서 우리가 생명을 얻었다는 것, 그것 깨달아 안다면 우리에게 악을 행하는 자, 우리에게 돌을 치는 자, 그들 또한 구원을 받는 것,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공의인 것입니다. 마태복음 오 장 이십구 절 말씀, 만일 네 오른 눈이 너를 실족하게 하거든 빼어버리라. 네 백체 중 하나가 없어지고 온몸이 지옥에 던져지지 않는 것이 유익하며, 또한 만일 네 오른손이 너를 실족하게 하거든 찍어 내버리라. 네 백체 중 하나가 없어지고 온몸이 지옥에 던져지지 않는 것이 유익하니라. 우리의 눈이, 우리의 손과 발이 악을 악으로 동일하게 갚고자 하는 그런 마음이 생긴다면 눈을 뽑고 손을 자르며 발을 자르는 한이 있더라도 우리는 악을 악으로 갚는 자들이 아니라 바로 악을 하나님의 선으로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의 은혜로 갚아내는 그런 우리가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우리는 바로 제사장의 사명을 감당하는 자들이 되어져야 되는 것이죠. 제사장은 자기의 죄를 향해서 나아가는 자가 아니라 열방의 죄를 나의 죄로 여기고 그것 안고 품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 엎드리는 것이 바로 우리의 제사장의 사명인 것이죠. 바로 스데반 집사의 바로 그 기도인 것이죠. 바로 나를 위하여, 나를 향하여 돌을 던지는 자, 그를 용서하고 기도할 수 있는 그런 우리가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바로 도피성 되신 주님을 통하여 구원함을 얻었기 때문에 우리 또한 열방에 나아가 그 도피성의 사명 감당하는 그런 우리가 되어져야 될 것입니다. 우리 자녀에게, 우리 가족과 이웃과 열방에게 나아가 그들이 죄인임을 깨닫고 하나님께 피할 수 있도록 그 도피성의 사명 감당하는 그런 우리가 되어지길 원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날마다 죄인임을 깨닫고 엎드리며 우리 또한 도피성의 사명 감당하는 그런 우리 모두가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합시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신명기 십구 장 말씀으로 우리 가운데 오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가 살인자로 죽을 수밖에 없는 그 가운데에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하여 십자가 예수 그리스도로 이 땅에 오신 하나님, 그 크신 은혜로 우리가 생명을 얻었다는 것, 도피성, 도피성 되시는 주님께 피함으로 우리가 구원함을 얻었다는 이 크신 은혜 우리가 깨달아 알고 날마다 우리가 죄인임을 깨달아 알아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 앞에 날마다 엎드릴 줄 아는 그런 우리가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 도피성 되시는 주님을 통하여 구원함을 얻었다면 우리 또한 이 동일한 공의로 열방에 나아가 형제의 피를 흘리는 자가 아니라 형제를 돕고 섬기고 사랑하고 나누며 또한 우리가 도피성의 그 역할, 그 사명 감당하여 이에는 이에, 눈으로 눈은, 손은 손으로 갚는 자들이 아니라 우리가 돌을 맞으나 우리가 핍박을 당하나 고난을 당하나 우리는 하나님의 공의, 곧 나를 구원하신 그 하나님의 공의, 그 하나님의 은혜를 전하고 나누어 그들 또한 하나님의 공의 안에, 하나님의 그 구원의 그 안에 나가와 생명을 얻게 하는 그 사명, 우리가 열방에 나아가 도피성을 세우는 그 사명 감당하는 그런 우리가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날마다 우리가 죄인임을 깨닫고 하나님 앞에 엎드리는 우리가 되어지며 또한 우리가 열방에 나아가 도피성에, 도피성을 세우는 그 사명 감당하는 그런 우리 모두가 되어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